Alright, alright, alright. Okay, okay, okay. Alright, alright, alright. Okay, okay, okay. Alright.
이거 다 버려진 옷으로 만드는 거죠?
네, 버려.
또는 지인들한테 다.
옷을 구제 옷을 하시는 분들.
아, 구제 옷 하시는 분. 아, 거기서 사서. 아, 아 이거 뭐예요?
이게 스칸디아모스라고 공기청정 이끼 이용해가지고 공기정화 식물 만들기 체험.
아, 아,
저희 주남환경학교라고 환경 관련해서 아이들에게 알리는 자연학교가 있어요.
네, 네,
저희 학교에 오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 체험 가능하시고요.
네, 네네. 아,
대부분 자연 친화적인 재료들을 이용해서 만들기 때문에 플라스틱이나 이런 거는 사용을 좀 자제하고자 최대한 많이 알리고 있고요.
네, 네. 아, 여기 흔들어 주세요. 와, 완성! <laughs> 우리 선생님들은 뭐 하시는 중이세요?
양말, 양말 목 재료로 해서 꽃받침 만들고 있어요.
아, 양말 목으로.
예, 요렇게, 요렇게 만들어가지고.
아, 이 양말 목을 어디서 구해오시는 거예요? 그럼 집에서 안 쓰는 거 이거 배워갖고 하면 되겠네요.
예.
와, 좋다.
예, 재활용됩니다.
여기는 뭐 하시는 곳이에요? 연잎 밥 만들어서 파는 건가요?
단감 떡도 만들고.
아, 단감떡.
단감 말랭이에 말랭이를 앙금을 만들어서 드리고.
아, 그렇구나.
단감, 어, 예, 밥 한 걸로.
그래서,
우리 지금 여기 열다섯 가지 재료 들어간 그 영양밥이라 보시면 돼요.
아, 여기 주남저수지 근처에서 농사 지으시는 거예요? 와, 이거 다 농사 지으신 거예요. 와, 너무 많은데 종류가 감도 있고 고구마도 있고 호박도 있고.
아, 다음 달에 한 번 더 보이소.
더 많아요?
기가 기가 차는 게 다 봅니다.
<laughs> 아, 뭔데요? 공개할 수 없나요?
아, 그거 비공개돼.
아, 사장님은 양산발 농장이네.
그렇지.
아, 그렇구나.
내 공장이면 내 공장.
아, 땅콩도 있고.
시식하시고.
삶은 거예요?
삶는 걸 좋아하시는 분이 있어서 삶는 걸 갖고 왔고요.
아,
생거 좋아하시는 분은 손 넣어가지고 바로 생거 자셔도 되고요.
아, 센 거 먹을 수 있어요, 땅콩을?
생거 자시는 분은 삶은 거 안 먹습니다.
아, 진짜요?
생거 먹어요. 예, 예. 요건 땅콩을 지금 요거만 팔면 완판입니다.
아, 진짜?
일곱, 일곱 거 중에.
그렇구나.
자, 시식 한번 해보세요.
아, 어머, 상추 너무 크고 싱싱하다. 네, 상추꽃 보자.
꽃이 너무 예쁘잖아요.
와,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좋다, 좋다. <laughs> 그대로, 아, 엄청 깨끗하네. 아, 그러네. 아, 좋다. 여기는 근데 포장이 되게 예뻐요.
응, 예쁘다.
아,
요거는 하나. 아, 샐러드.
여기는 같은 집 아닌가요?
네, 아니요. 여기는 주남이라고 네, 무농약으로.
네. 아, 이것도 다 농사 지은 거예요? 오, 무슨 황토 색상이네.
꽃살, 꽃살, 정꽃살 들어가지고.
아, 진짜요? 이것도 막 섞여 있네요. 아, 단호박이 엄청 작다.
이것도 이쁘죠?
네. 아니, 이런, 근데 이런 호박 먹는 거예요?
어, 먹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요 위에 있는 거 뭐 쪄서 먹기도 한다던데, 요 위에 아, 그래요?
어, 이건 비트고.
네, 맞습니다. 이거 수세미.
어, 이건 단호박이고. 이걸 먹는다고.
네네, 쪄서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요?
오븐에 쪄서. 네네네.
이거는 수세미. 설거지할 때 쓰는 거.
네네, 맞습니다. 어, 기름이 엄청 잘 닦인다 하더라고요.
아, 진짜요?
네네, 바로 잘라서.
근데 되게 깨끗하네요. 아, 이쁘다.
네네.
아, 사장님은 도자기 하시네. 이 손으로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연잎 모양을 올려 뜨는 거네. 연잎 위에 올려가지고.